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쉐이크 베이비의 블로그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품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죠. 어느 블로그에 단백질 쉐이크 이것도 모르면서 아무거나 고르지 마세요 라는 포스팅이 있습니다. 첫 줄을 보면 짐블리는 애드커넥트의 블로그명이며 애드커넥트의 광고를 위한 정보성 후기글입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광고를 위한 정보성 후기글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광고라는 말이죠. 애드커넥트는 마케팅 업체입니다. 마케팅 업체의 목적은 순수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광고를 통한 이윤 추구입니다. 많은 마케팅 업체들이 광고를 마치 정보인 것처럼 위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은 광고와 정보를 잘 구분해야 됩니다. 이 포스팅에서 다이어트와 단백질에 대해 아주 길게 설명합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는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락토컷 프로틴을 검색해보고 그것들 중에서 괜찮은 것을 찾아보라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락토컷 프로틴은 쉐이크 베이비를 판매하는 슬로우 로켓이라는 회사에서 특허청에 등록한 상표명입니다. 그래서 락토컷 프로틴을 검색하면 쉐이크 베이비라는 제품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S사 제품이 가장 적합해 보였다라고 합니다. 슬로우 로켓의 쉐이크 베이비를 말하는 거겠죠. 이 포스팅의 첫 댓글은 바로 쉐이크 베이비 쇼핑몰 링크입니다. 이 블로그의 또 다른 포스팅에는 곧 삭제 예정이라면서 쉐이크 베이비 쇼핑몰 링크를 올렸습니다. 인스타그램 광고입니다. 국내 최초 특허라는 문구를 사용했는데 이 제품에는 특허와 관련된 부분이 없는 것으로 압니다. 상표 등록된 락토컷 프로틴을 특허라고 하면 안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제품 광고를 정직 정확하게 하자. 소비자는 광고와 정보를 잘 구분하자. 특허와 상표 등록은 많이 다르다. 제대로 만든 제품에 대해서 허위 과대 광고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